반갑습니다. 십만이 됐는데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실버버튼 축하드려요.
올해 제 그 목표 중에 하나가 유튜브 구독자 십만을 일단 넘자, 넘어보자. 그래서 실버 버튼을 받자. 현실적으로 골드 버튼은 어려울 것 같고 <laughs> 백만이란 게 사실 좀 어려운 숫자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일단 십만은 한번 넘어보자, 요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나름 성과가 좀 나와서 올해 초에 이제 생각했던 게 올해 안에는 한번 십만을 넘어보는 게 어떻겠느냐, 요런 생각을 했거든요. 드디어 제가 십만을 넘겼습니다. 이제 십만을 찍었을 때 영상이 홍명보 감독 얘기를 하면서 십만이 넘어서 조금 그 점이 좀 꺼림직하긴 한데 <laughs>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개설한 지 삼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사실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요즘에는 뭐 영화 후기나 드라마 후기 위주로 많이 가고 있는데, 사실 처음에는 그냥 개인 이야기 풀고 썰 풀고 중간중간 그냥 영화 보고 온 거 얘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다가 최근에는 그런 거 후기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 막 제가 그냥 좋아하는 축구 얘기도 하고 여행 가면은 그냥 브이로그 형식으로 찍고 그렇기 때문에 브이로그를 올린다고 해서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채널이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실버 버튼을 받았고요. 집계를 해보자면 지금까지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던 걸 지금 쭉 보고 있거든요. 최근에 바뀌었어요. 원래는 그 영화 인어, 인어공주 감상평이 제일 높았는데 최근에 그 홍명보 <laughs> 감독님 얘기가 오십만이 넘으면서 최고의 조회수를 기록하게 됐고요. 그 다음이 영화 인어공주 감상평. 그 다음이 요, 요거는 조금 친구빨을 세웠죠. 예, 제 지인 찬스를 좀 써서 골방토크 침착맨, 골방토크 침착맨이 사십만. 이제 그 다음이 이 년 전에 제가 올렸던 내 맘대로 선정한 최고의 드라마, 요게 삼십구만. 이제 그 다음이 서울의 봄, 너, 그 다음에 더문 감상평, 골방토크 박정민, 파미오 후기 뭐 이런 거, 예, 요런 게 좀 많이 있네요. 이거는 뭐 수, 수상 소감은 아닌데 고마운 사람들을 좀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어쨌든 뭐 자체적인 거니까요. 일단 가장 고마운 사람은 역시 제 편집자. 아, 제 편집자가 제일 고맙죠. 왜냐면은 사실 제가 편집자한테 이거 영상 넘길 때 뭘 짚어주지 않아요. 이거 지금 만약에 찍었잖아요? 그러면 자, 오늘 이거 했어. <laughs> 보내주거든요. <laughs> 그럼 지가 알아서 편집해요. <laughs> 그 다음에 내가 진짜 수정을 하지. 아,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바꾸지. 바꾸는데 근데 알아서 잘해요. 내 니즈를 알고 잘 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물론 이제 오타 같은 게 초반에 좀 많았어요. 오타 같은 게 많아서 맨날 그 댓글에 오타 지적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초반에 몇 번 그걸 계속 얘기해가지고 지금은 뭐 그런 건 없긴 한데, 그리고 내가 중간중간 계속 이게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야 이거 뺄까 넣을까 막 이렇게 약간 나도 혼란스럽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그래도 중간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잘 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그리고 또 고마운 사람들이 뭐 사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지리산도 고맙고 더문도 고맙고 뭐 치악산도 고맙고 한데, 그것보다도 이제 제일 고마운 사람들은 또 그 다음으로 고마운 사람들은 그 골방토크 나왔던 분들. 골방토크 사실 제가 출연료를 따로 안 드리거든요. 그냥 진짜 친해서 그냥 나와주는 거예요, 다. 빠니보틀도 그렇고 그냥 다 친해서 나와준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미안해서 이제 골방토크 나오신 분들한테 제가 항상 선물을 이렇게 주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나왔던 뭐 현경이나 뭐 빠니보틀, 침착맨, 뭐 특히 정민이, 박정민도 너무 고맙고, 정민이는 사실 지금은 되게 친한데 이거 골방토크 나왔을 때는 그렇게까지 친하진 않았거든. 그냥 서로의 존재만 아는 정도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나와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그 다음에 뭐 철면수심도 그렇고 승우아빠, 병건이, 침착맨도 그렇고, 그 다음에 영화 잠을 만드신 또 유재선 감독님도 너무 감사하고, 저희 집까지 또 찾아오셨어요 직접. 그리고 최근에 축구 해설자 환희, 환희는 그러니까 내가 선물도 안 줬네. 예, 환희도 와가지고 어쨌든 재밌게 잘 해주고 가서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골방토크 나왔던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아 그리고 초반에 사실 진짜 또 고마운 사람이 있는데, 이게 처음 영상에 물론 제가 차근차근 올렸지만 이 초반에 그래도 좀 견인차 역할을 했던 게, 초반에 조회수가 그래도 조금 잘 나왔던 게 뭐냐면은 병건이랑 그 다음에 호민이 형이랑 둘이 예전에 염따님 뮤직비디오 찍는다고 송도에 잠깐 놀러 온 적이 있어. 근데 그때 내가 번개로 나갔단 말이야. 잠깐 나가가지고 셋이서 밖에서 뭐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그리고 가셨어. 그 썰을 풀었어 내가 이 초반에 채널 만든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래서 이제 송도에서 침착맨이랑 호민이 형 만난 이야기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썰을 풀었는데, 요게 그래도 초반인데 한 십만 정도 찍혔거든요. 물론 처음부터 십만 아니었지만 요거 때문에 그래 조금 알려줘가지고 호민이 형하고 또 병건이한테 너무 고맙죠. 그리고 배도라지 얘기도 많이 써먹었어요. 그래서 배도라지도 너무 고맙고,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영화랑 드라마 후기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으로 후기한 게 뭔가 봤더니 랑종이었네. 랑종. 삼 년 전에 랑종을 처음으로 이거 후기를 올렸네. 랑종을 시작으로 해서 그때는 거의 썰이었거든요. 그냥 개인 썰 푸는 방송이었는데 랑종부터 시작해가지고 한참 후에 이제 디피 뭐 이런 거, 넷플릭스도 얘기하고 오징어 게임 뭐 이런 거 얘기했었네. 아무튼 자, 그래서 여러분들 드디어 뭐 이렇게 한번 지난 날에 어떤 제가 했던 이야기를 쓱 한번 정리해봤고요. 왔습니다. 실버버튼. 아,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또 해주셔가지고 다 된 거니까 너무 고맙죠. 자, 그래서 드디어 저의 올해 목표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짜잔. 여기는 이제 주소가, 주소가 써있는 데라 제가 다 뜯었고요. 유튜브 개봉해 보겠습니다. 나도 처음이라.
오, 이렇게 뭐 덮여있네. 이 명함이 있는데 여기 뭐라 써있는데요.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달성하신 구독자 목표를 기념할 수 있도록 상패로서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는 바입니다. 앞으로도 뛰어난 활약을 기대합니다. 본 상패를 세심하게 검수 및 포장한 담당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담당자가 릭이에요, 릭. 파손되어 배송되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이메일로 연락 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제 담당한 직원 이름이 적혀 있어요. 릭. 자, 그리고 버튼 드디어 짠! 김단군 십만. 아, 그래서 요거를 장식해놔야죠. 이게 뒤에가 이렇게 걸 수 있게 여기 구멍이 애초에 이렇게 뚫려있네. 걸라고. 자, 여러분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이미 링가드 옆에 좀 비어있죠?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예, 링가드 옆에 이미 세팅을 딱 해놨죠. 여기를 딱 걸어 놓으려고. 아. 그래서 아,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십만 구독자가 올해 안에 될 거라고 예상은 했어요. 이 추이가 어쨌든 저는 급격하게 상승하진 않지만 꾸준히 올라가곤 있었거든. 근데 이제 시간이 좀 부족해서 그랬던 건데, 근데 갑자기 막판에 축협 얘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쓱 탄력이 붙어가지고 다들 너무 감사하고, 설, 솔직히 말씀드리면 백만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열심히 그래도 노력해서 최선을 다한다기보다 앞으로는 꾸준히, 이게 보니까 유튜브가 쉽지 않거든요. 제가 해보니까 쉽지 않아. 근데 그게 중요하더라고. 꾸준히 계속 올리는 거. 꾸준히 하는 게 어려워. 꾸준히 하는 게. 다들 감사합니다. 최근에 또 데드풀과 울버린 <laughs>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사람이 어떻게 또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평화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싸우지 말아주세요. 그것도 난 그것도 싫더라. 내가 재미없다고 한 걸 뭐라 하는 것도 싫지만 재밌다고 한 사람도 뭐라 하는 게 싫어. 똑같아 그냥. 재미없다고 한 거를 또 뭐라고 하는 것도 싫은데 그렇다고 재밌다고 한 사람들도 뭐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좀 서로 리스펙를, 아, 내가 내가 문제지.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문제였습니다. 최대한 내가 그래서 댓글 보면서 그런 거 다 차단하고 삭제하고 있는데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오해하시는 게 내가 또 바득바득 반대 의견을 다 이렇게 반박한 게 아니라 급하게 말하다 보니까 오해를 살 수 있는 얘기들을 가지고 제가 오해 없게끔 그래도 거리를 좁히고자 이걸 올린 건데 네 말만 맞냐 이러면서 또 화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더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뭐 내 말이 무조건 맞다, 이 영화 무조건 재미없다 이런 의도로 말한 건 아니었는데 오해가 좀 있더라고요, 서로. 어쨌든 실버 버튼은 됐고, 근데 좀 그런 게 있네요, 여러분들. 버튼 받은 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뭐랄까, 어차피 십만 될 거란 건 알고 있다 보니까 허무한, 아니 허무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십만이 주는 어떤 그 만족감도 있지만 저 버튼이 난 좀 부러웠거든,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나는 다른 건 안 부러운데 버튼이 부러웠어. 그래도 유튜브를 내가 하는데 아 실버 버튼이라도 하나 가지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유튜브 시작 자체를 제가 하긴 했는데 재밌어요. 유튜브가 뭐가 재밌냐면, 물론 제가 영화 얘기를 하니까 다른 의견을 듣는 것도 재밌고 제 생각을 말하는 것도 너무 재밌는데, 그냥 이게 점점 그래도 키워가는 재미가 있어. 구독자가 좀 늘고, 그러니까 조회수가 잘 나오면 어? 그러니까 생각지 못하게 조회수가 잘 나올 때가 있거든. 이게 이렇게 잘 나온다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래가지고 좀 놀랄 때가 있어요, 가끔씩. 그런 게 뭐가 있냐면, 최근에 홍명보는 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올 줄 몰랐고요. 아, 최근 영상들이 난 조회수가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어. 그리고 데드풀과 울버린도 이렇게 조회수가 뭐 이건 좀 논란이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그래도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 제가 그래도 지금 하트랑 그건 다 달고 있잖아요. 좋아요랑 하트는 다 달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끝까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댓글은 제가 다 봅니다. 그거 제가 다 하는 거예요. 댓글 달고 하트 누르고 하는 거 제가 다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악플이건 뭐건 다 봅니다. 예. 아무튼 십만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악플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